다른 분이랑 일 대일 하셔서 이긴 분은 십오, 진 분은 파워에이드로 라면 끓여 먹기 가능한가요? 이건 나무늘보랑 가야지.
덤비시죠.
구 년 만에 성사된 레전드 서열정리 매치. 누가 파워에이드를 처먹을 것인가? 레전드 매치는 사 분 사십 초부터. 스포 방지를 위해 영상 보시고 댓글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좌지한 가볼까 얘? 겐지라는데 내보고 왜 게임 시작도 전에 X병 터는 애한테 어? 한번 보여줘야 되나? 와! 와! 와, 씨! 장례식에 함 틀어도 와! 바로 죽어야겠다. 장례식 빨리 하게. 조랄 털던 외국인들도 놀래킨 삐라의 좌지였습니다. 다음 판. 아, 뭐 같은 막자 하나. 신고합시다. 난 진짜 하려고. 안녕하세요. 인플루언서 연예인 삐라입니다. 수교한 때 메이로 빙벽으로 길을 막네요. 영구정지 처리하고 나한테 보고해요. 잘 가시게. 유저 하나 줄었습니다.
님 마이크 켜져 있음.
저요?
네.
이 새끼가 진짜 미쳤나 진짜로. 열어라! 이런 거 진짜 강력 제재하세요. 게임 운영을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뭘 해볼까요? 루슈로 한번 던질까 한번 시원하게 씨바크 그냥.
던지는 거 나쁜 거예요.
아니 아니 러시아자고. 이 새끼 또 있네.
어, 신고할게요.
아 씨, 새끼야. 아니 이런 새끼는 어째 이래 남에게 피해를 줄까? 좆망했다 야. 이거 템포 다 뺏겼다. 그냥 한번 갈까 시원하게. 씨. 쓰리, 투, 원 가자! 개 당연히 졌습니다. 이거 영구정지 안 되면 리자드 앞에서 일 인 한 몸씩 한다 진짜. 끄지라 제발. 또 다음 판 막자 적팀으로 간 상황. 죽인다 저 새끼. 그리고 저격도 있는 상황. 호그로 간대. 근데 왁구 이거 맞나? 아 하나 끕니다. 하나 끕니다. 큰 겁니다. 자! 개새끼야! 그렇습니다. 쭉쭉 밀고 갑니다. 굳건하게 갑니다.
아, 총괄 총괄 총괄.
아 나 낑겼다! 낑겼어요! 뭐예요? 아니 나 씨, 저기 낑겼어요 안에. 아니 살찐나? 저기 왜 낑기는데? 블리자드 씨, 내 점수 물어내라.
이 나발각 찔빨 고 싶다 삐라 발각 찔빨 고
마이 빨아라. 어? 울겠다. 어?
맞죠 원래?
야 호그 왈 잘하노?
가르대 가르대.
아! 형 졸라 못하네. 나 내일 계약인데 동혁이는 없어서 아쉽네라는데. 뭔 소리 하냐 쟤. 의식의 흐름이가. 더위 니 혼자 다 먹었나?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비비로 온다. 갔다. 망치조심 망치조심. 아 진짜 난 직감이 온다. 어 방금 내가 딱 낙사 안 되는 쪽으로 뛰었잖아. 원투데이 저격당하니. 막자 새끼 쓰레기 새끼 일로와. 햇카이 튀지라 쓰레기 새끼야.
아니 뭔 소리야 방금? 오늘 쉽지 않네 진짜. 레전드입니다. 이제 우물 백 퍼센트 끄는 법. 감정 표현을 하세요. 삼 인칭으로 보이잖아.
프로필?
다시 한번.
슬리면 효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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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이야!
하나 있어. 아, 호불 아, 몰랐네.
지금이야!
어, 일한대. 너 일한대 자리야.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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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확인 확인.
지금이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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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해줘요. 병원 가봐라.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가 도라이들이 진짜 많네. 한국 서버 도라이들 때문에 힘드신가요? 지금 바로 떠나보세요. surfsharkvpn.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전세계 백 개국에 구축된 속도 십 기가바이트 per second 이상의 삼천이백 개가 넘는 서버를 사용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합니다. 얼마나 빠른지 미국 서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라! 오이고! 와 서프샤크. 와 서프샤크. 와 서프샤크. 와 봐봐. 서프샤크 브이피엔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사용자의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는 no log 정책을 준수하기 때문에 오버워치 계정 해킹, 개인 데이터 유출의 위험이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계정으로 데스크탑, 모바일, 태블릿, 스마트 티비 등등 다양한 기기에서 무제한 동시 접속이 가능하다는 점. 저와 함께 surfsharkvpn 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에 있는 요 링크나 할인코드 삐라를 검색하시면 사 개월 추가 증정 혜택도 있습니다. 만약 결제하시고 사용하시다가 별로면 삼십 일 내에 환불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서프샤크 브이피엔. 다른 분이랑 일 대일 하셔서 이긴 분은 십오, 진 분은 파워에이드로 라면 끓여 먹기 가능한가요? 이건 나무늘보랑 가야지.
삐라 그거 솜브라 원챔 아니에요?
이런 질문만 진짜 수천 번 받아봤습니다.
일 대일에서 이긴 사람 십오만 원, 진 사람 파워에이드로 라면 끓여 먹기? 파워에이드로 라면을 끓여 먹어요? 해야죠. 갑시다. 덤비시죠.
그렇게 성사된 레전드 매치. 워크샵 그걸로 가자. 티엑스 씨엑스엑스.
아, 알아요. 단판입니까?
한판 합시다 그냥. 길면은 또 좀 그렇고.
아, 손에 땀나는데? 왜 이렇게 긴장되지? 시작합니다.
오케이. 어, 이 새끼 이거 뭐 설정 조지는 거야? 이거 방장 사기 해봐 이거.
개소리 하지 마십시오. 아, 집중하자.
룰 간단합니다. 서로 랜덤으로 영웅 나오고 먼저 오십 점 따면 이깁니다.
아, 씨, 아.
어어 어
아, 이게 내가 줘?
어
아, 제발.
어
아, F가 나오네, 저기 하필.
아, 쟤 졸렬한데요, 영웅?
아!
오케이. 아, 아, 제발. 아, 메모.
아! 아, 씨발.
아, 제발. 아, 이걸 칼을 집어넣네.
돌아왔나? 어? 돌아왔나?
아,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돌아왔나?
아,
당신이 앞서가는
돌아왔나?
아, 이 캐서디 개사기인데?
어어어어.
뭐 하세요? 아니,
야, 이 자일 안 되나?
아니, 너무 졸렬한데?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을.
아, 좆됐다. 깨라!
아, 야, 이걸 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 개망했다. 아, 톡 밟았어, 실수로.
야, 이 새끼 병신이다!
아,
가시가 있어.
아, 잠깐만, 뭐야, 이거.
<laughs>
아, 개망했는데. 아, 잠깐만. 아, 위도한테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 아, 좀! 오케이.
와.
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 주먹이야.
아,
꺼지고. 어.
아,
아, 쥐리비리.
개사기인데? 아!
아.
아, 아, 잠깐만. 실수했다. 이거 먼저 눌렀어야 되는데?
와. 어. 어!
아!
남았습니다.
어디 갔어, 아나? 아, 왜 여기 있어?
아니 잠깐만!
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
아니 뽕 쓸걸 그냥.
아, 큰일 났네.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 한 번만요.
아, 취리비리 파워에이드 let's get it! 감사합니다.
아. 아, 씨. 하씨, 벌써부터 비주얼 마음에 안 드는데? 으. <coughs> 어우, 냄새도 이상한데? 아니, 잠깐만. 색깔이 파란색이 아니라 초록색인데요? 색깔 보여요? 이게 정상적인 색깔이라고요? 일단 국물부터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왜 신맛이 나지? 마음을 열고서 먹으면 의외로 괜찮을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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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혀가 감당을 못하는데요. 무슨 신냄새인지 내가 정확히 파악됐어. 식초 신냄새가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통에서 나는 그 신냄새 있죠. 코를 팍 찌르는 그 신냄새야. 우리가 어떤 언어를 내뱉느냐가 중요해요. 내뱉는 언어가 우리 뇌도 속인다니까. 내가 아까 말했죠. 맛있다고 생각하고 먹으면은 다 맛있어. 인생은 자고로 모든 마음의 문제예요. 그만 먹어. 나 진짜 못... 이 정도면 거의 다 먹은 걸로 쳐주시죠. 아, 씨.
유아이 지고 파치 먹기 미션 걸린 상황. 와, 라인 존나 쓰겠다.
아, 진짜 못 살겠네.
아니, 라인하르트 먹히는 조합이잖아 저거.
틀린 말은 아닌데. 아니 빠덴데 왜, 왜 대회 나왔나? 아니 한번 이기고 싶나 진짜 팀원들. 형님 유아이 한번 킬게요. 이거 안되겠다 이 새끼들. 팀원이 나에게 쌍욕을 박는 순간 간다.
솜브라 감당 가능하겠나? 아니 씨발 방벽을 왜 줘? 아니 방벽을 왜 줘요 미친! 저거 그룹 초대를 해봤습니다. <laughs> 왜 안 하? <laughs> 난 탱유저인데요. <laughs> 나오네. 아, 웃긴 새끼네. 끝!
구독 눌렀어? 꾹!
지우님, 쿠몽님, 마룡스님, 삐라오빠 선물 주쇼님, 말리지 마세요님, 이승태님, 헤븐님, 햄준이님, 레오님, 윤지몽님, 정재필님, 재빈님, 두기비님, 루비루비루비루비루, 위안별님, 초콜릿님, 미미님, 짜루쿠미님, 무투공화국님, 뭉치고님, 키코님, 이구아나 멜론님, 네비님, 샤님, 우투더 영투더 우씨브라 펭귄 볶음밥님, 육일삼형님 오늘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구마 고구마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